네, 안녕하세요. 발의 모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은 정말 짧게 간단하게 뒤꿈치 통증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해 볼 건데요. 제가 최근에 이 뒤꿈치 통증이 다시 올라오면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바로 하고 있는 루틴이 한 가지 있는데요. 그 루틴에 대해서 좀 소개를 시켜드리고자 합니다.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그냥 그대로만 따라해 주시면 되고요. 주의사항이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길 바랍니다. 우선 우리가 잠을 자고 일어날 때 발뿐만이 아니라 거의 온 몸에 근육이 경직이 되거든요. 움직이지 않고 계속 그냥 누워만 있으니까 근육이 경직이 되는 건데, 발 같은 경우 저희가 일어나자마자 경직이 된 상태에서 발을 이렇게 딛게 되면은 평소에 아팠던 통증보다 더 심한 통증을 느끼게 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족저근막염일 경우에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첫 발을 디딜 때가 발 통증이 더 심해지는 겁니다. 여러분이 해야 할 거는 이 경직된 발 근육을 풀어주는 거에 있어요. 뒤꿈치가 아프니까 뒤꿈치만 마사지를 해주면 되냐? 아닙니다. 발 전체를 마사지를 해주셔야 돼요. 정말 무식하게 발 마사지를 해주시면 되는데, 양손으로 일어나자마자 발바닥을 땅에 딛지 마시고요. 그냥 침대 위에서부터 아래로 이런 식으로만 마사지를 해주시면 됩니다. 엄지손가락을 이용을 해서 이렇게 해주시는데, 중요한 거는 뒤꿈치 통증이 느껴지는 부분은 위에서 아래로 내려올 때 이렇게 비껴나가 주세요. 그러면서 뒤꿈치 주변 부분, 다시 위로 올라갈 때 주변 부분, 아픈 부분 피해주고 이런 식으로 마사지를 해주시고요. 발가락도 이런 식으로 마사지를 해주시면 됩니다. 정말 간단하죠? 핵심은 발바닥 전체를 마사지를 해주시는 거고, 주의할 점은 마사지를 하실 때 통증이 느껴지는 특정 부위는 피해서 마사지를 해주셔야 한다는 겁니다. 이 점만 주의하셔서 마사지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지금보다 통증이 더 좋아지실 겁니다. 그리고 마사지뿐만이 아니라 스트레칭까지 하시면 정말 좋거든요. 이 스트레칭에 대한 내용은 고정 댓글에 전자책 받아보실 수 있게 링크 걸어 두실 테니까요. 나는 족저근막염에서 완전히 벗어나겠다 하시는 분들은 꼭 읽어보시고 거기 안에 나와 있는 스트레칭을 그대로 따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